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보면 A가 1이 아니고 C가 4가 아닌 경우를 생각하면 좀 귀찮거든. 그래서 이거를 여사건으로 생각하면, 아닌 경우로 생각하면 A가 1이거나 C가 4인 경우를 생각해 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. 그럼 전체 경우는 뭐죠?
5P 아니네, 5P3
전체는 5P3이라고 해서
5, 4, 3
5 곱하기 4 곱하기 3, 60가지가 있다. 그 중에서 이게 되는 경우를 그냥 빼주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맞아요? 그러면 A가 1로 딱 고정시켰을 때 4 곱하기 3, 12가지.
3
C라는 것을 4라고 고정을 시켰을 때 12가지. 이 두 가지를 보면은 여기에 4가 들어가거나 여기에 1이 들어가는 경우가 두 군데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지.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인 경우라면 몇 가지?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으니까 두 번 생각한 게 세 가지다 이 말인 거지. 그죠? 두 개 더한 거 24에서 공통된 부분인 3을 빼면 21가지. 그 경우를 빼주면 되겠지. 그래서 3번.